자, 옆쪽 모습인데요. 대한민국의 플래그십답게 굉장히 반짝반짝 빛나고요. <laughs> 예, 휠이 굉장히 아주 뭐 요새는 뭐 크롬 휠 장착을 거의 안 하는데 굉장히 아주 예쁘죠. 깨끗하고요. 자, 뒷자리로 한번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예, 전동 커튼 옆쪽 뒤쪽 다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자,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옆쪽에서 저희 유리 복원하느라고 소리가 좀 들립니다. 네, 이쪽에 도어 캐치 부분, 도어 트림 전부 다 깨끗하고요. 자, 에쿠스 마크 있고요. 발매트. 자, 시트 상태 깨끗하죠. 에쿠스가 오래된 차들, 키로수 많은 차들은 다 갈라지고 해진 현상이 많은데 이 차는 굉장히 좋습니다. 상태가. 자, 아유, 시끄러워서 창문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올리시면은 이렇게 커튼 조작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서 예, 옆쪽도 이렇게 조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 열선 시트를 틀어놨더니 더워서 못 참겠습니다. 자, 뒤에 커튼 이렇게 있는데요. 네, 여기 지금 카메라가 살짝 걸리는데 요거는 간섭이 없게끔, 이게 원래 이쪽으로 달리면 안 되는데 전차주분이 이쪽에 달아놨습니다. 여기 카메라를. 네, 요거 정상 작동 잘하고 있고요. 자, 안쪽으로 이런 수납 공간. 자, 올려내시면은 뒤에 세 분까지 타실 수 있는 오 인승 모델이고요. 자, 여기도 뭐 사용감 전혀 없이, 예, 시트 상태 좋고요. 뒷자리, 예, 뒤에 송풍구, 그 이제 프레스티지에만 적용이 되는 위에 천장 쪽 알칸트라 소재로 다 마감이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 자, 오늘 에쿠스 맛집입니다. 오늘 에쿠스 맛집 백만 원 할인해서 사백구십구만 원에 드리고요. 이 차 마치고 오늘 에쿠스 한 대 더 촬영합니다. 그 차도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금액대별로, 상태별로, 연식 키로수별로 다양한 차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안녕하세요. 당근카 김성광입니다. 우리 당근카는 에쿠스 맛집입니다. 에쿠스 좋은 차 많이 들어와 있고요. 자, 오늘 소개하는 차는 에쿠스 브이에스 삼팔공 프레스티지. 신차 출고 금액은 한 일억 원 가까이 출고됐던, 예, 프레스티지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입니다. 리무진을 제외한 가장 비쌌던 모델이죠. 자, 오늘 역대급 최저가로 또 거기에서 백만 원 할인된 금액으로 상태 좋은 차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에쿠스 브이에스 삼팔공 프레스티지 삼천팔백 씨씨 가솔린 차량이고요. 이 차는 십이 년식 모델, 예, 팔 단 미션 적용이 되어 있는, 예, 십이 년식 모델이죠. 자, 주행거리는 다소 많습니다만 지금 이십칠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인데요. 키로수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관리 상태가 너무너무 좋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약간의 사용 스크래치 정도 이외에 차에 뭐 문제 있거나, 어, 수리해야 될 것들 전혀 없기 때문에, 어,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 예, 누유 이력 없고요. 예, 용도 이력 없고요. 수수료 없고요. 자, 오늘 당근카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자, 오백구십구만 원이고요. 자, 오백구십구만 원에서 백만 원 할인된 금액 사백구십구만 원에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자, 앞쪽 세로 그릴 들어가 있고요. 네, 위쪽으로 에쿠스 마크 있고요. 라이트는 살짝의 사용감 보이고 있습니다. 자, 휠이 아주 반짝반짝 빛나죠. 예, 휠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약간의 스크래치는 보이고 있고요. 예, 도장 상태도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전부 다 깨끗합니다. 예, 그러나 이제 사용 스크래치는 살짝 보일 수도 있어요. 예, 뒤쪽 휠도 깨끗합니다만 약간의 스크래치는 보이고 있고요. 자, 자, 후측면 모습이고요. 자, 자, 에쿠스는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가장 비싼 차량이죠. 자, 브이에스 삼백팔십 모델이고요. 자, 오늘 제가 오늘 유튜브 촬영, 어, 여섯 대 하는데요. 그 중에서 에쿠스 차량이 두 대, 요거 말고 한 대 또 촬영합니다. 예, 금액대별로 차가 다양하게 있어요. 오늘 에쿠스 두 대, 그 다음에, 어, 삼이팔 컨버터블 두 대, 그 다음에 닛산 알티마, 예, 크라이슬러 삼백 씨 이렇게 오늘, 어, <laughs> 여섯 대 촬영하는데, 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전에는 스포티지 R 흰색 하나 촬영했으니까 전화 주시면 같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반짝반짝 빛나죠? 이거 뭐 휠값만 갖다 팔아도, 예, 굉장할 것 같은데요. 자, 오늘 오백구십구만 원에서 백만 원 할인해서 사백구십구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예, 팔 단 미션 적용이 되어 있는, 어, 에쿠스 프레스티지예요. 에쿠스도 등급이 있어요. 예, 럭셔리 등급 이런 거랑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리무진을 제외한 가장 비쌌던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오늘 당근카에서 사백구십구만 원에 백만 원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뭐 캐치 부분, 예, 도장 상태, 썬팅 상태 전부 다 깨끗하고요. 자, 썬팅, 예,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전동접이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예, 전좌석 전동, 어, 그리고 운전석 메모리, 예, 스위치 버튼, 예, 주유 버튼, 수납 공간, 예, 여기 전동 시트, 요추 받침 있고요. 자, 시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예, 이 차는 프레스티지, 예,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뭐, 이십칠만 킬로미터대, 이십칠만 킬로미터대에 주행하고 있고요. 예, 핸들 위아래로 이렇게 전동 방식으로 잘 되고 있고요. 예, 저가형 모델하고 세-, 어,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에쿠스가 저가형도 있고 고가형도 있는데요. 참 최고 등급이에요. 예, 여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기능, 예, 이때 당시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핸들 가죽 상태도 좋고요. 자, 우드 핸들 상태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 차는 내비가 안 돼요. 내비는 안 되는 현 상태로 판매를 할 거고요. 내비는 있어도 이 차는 쓸모가 없습니다. 제발 여기 <laughs> 에쿠스 내비에 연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에쿠스 내비는 있어도 못 씁니다. 예, 여기 안 되는 현 상태고요. 대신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이게 지금 전방이고요. 이게 후방인데 이게 아까 리어 커튼에 간섭이 있어가지고 약간 각도가 안 맞는데, 이렇게 하시면은 전방만 보실 수도 있고, 이렇게 하시면은 후방만 보실 수도 있고, 이렇게 양쪽 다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블랙박스 기능까지 있어요. 이게 운행하면서 주차 중에는 아니고요. 운행하면서 이렇게 녹화가 되기 때문에 블랙박스 기능까지, 이거 여기 카메라 있죠. 예, 이거 비싼 거예요. 이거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버튼, 식스타트 버튼. 자, 에어컨 잘 나오고 있습니다. 시원해요. 어, 열선도 뜨끈뜨끈하네요, 지금. 예, 열선도 뜨끈뜨끈하고, 예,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자, 렉시콘 사운드 있고요. 예, 재떨이, 시거잭 있고요. 통풍 열선, 전자석 다 있고요. 리어 커튼 버튼이 있고요. 여기 조그 셔틀 다이얼 있고요. 자, 키 두 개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수납 공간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walk-in 들어가 있고요. 자, 조수석, 어, 전좌석 전동 시트 있고요. 예, 안쪽에 수납 공간 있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쪽 모습이고요. 센터 fascia 쪽 모습이고요. A pillar, 여기도 다 알칸트라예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고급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앞쪽 앞유리 쪽 모습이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이고, 이렇게 내리실 수가 있어요. 자, 위에도 알칸트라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이십칠만 킬로 정도 주행한 다소 많은 키로수의 차량인데 키로수가 무색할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어, 매장에 오시면 뭐 키로수가 좀, 어, 많아서 걱정되시는 분들은 우리 매장에 오시면 키로수 짧은 차도 많이 있어요. 자, 리무진 차량도 있고요. 십사 년식, 십오 년식, 어, 이런 차들도 다양하게 보실 수 있는 차가 많이 있어요. 어, 에쿠스 맛집답게 오늘 좋은 차 소개해드렸고요. 매장에 오시면은, 에, 차 여러 대 보시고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시는 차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자, 이 차는 주행거리가 좀 많습니다만 엔진 사운드 한번 들어보세요. 칠만 킬로 같은 이십만, 이십칠만 킬로예요. 예, 칠만 킬로 같은 이십칠만 킬로 주행한 브이에스 삼팔공 프레스티지 팔 단 미션 적용이 되어 있는 십이 년식 모델이고요. 어, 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 음, 당근카에서 최저가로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일단은 뭐 이십만 킬로가 넘는 차는, 예, 보증 보험료가 들어가지 않고요. 예, 성능 보증이 되지 않습니다. 예, 그 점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썬루프 빠진 풀옵션 모델이에요. 자, 오 인승 모델이고요. 출고 금액은 거의 뭐 일억 원 가까이 했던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싸고 가장 편안한 차량이 아닐까 싶고요. 자, 뒤쪽 트렁크 매트 아주 예쁘게 잘 깔려 있고요. 전동 트렁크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전화 예약 주시고 오시면 시승 다 가능합니다. 예, 전좌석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예, 통풍 시트, 에어쇼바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모두 다 정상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백만 원 할인해서 사백구십구만 원에 에쿠스, 어, 관리 상태 좋은 차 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쉽고 빠른 거래는 당근카. 언제 어디서든 믿고 사고 팔아봐. 가까운 거래로 맘 편하게 다가와. 가격도 착하고 상태도 좋아. 타고 싶은 차를 지금 만나봐. 당근카, 당근카, 믿고 사는 거래는 당근카. 쉽고 빠르게 걱정 말고 언제나 함께해 당근카. 온라인 어디든 갈 때.